안녕하세요. 윤기나고 간이 쏙 스며든 마늘쫑조림 만들어 보세요. 새송이버섯을 넣으면 고기처럼 쫄깃한 식감까지 느낄 수 있어서 더 완벽한 반찬이 만들어집니다. 마늘쫑 지저분한 끝을 잘라내고 3.5cm에서 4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꽃대 아랫부분까지만 사용합니다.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새송이버섯을 길게 썰어줍니다. 팬에 식용유 2큰술, 마늘쫑 250g 넣고 중불로 3분 볶아주세요. 3분 후 불 끄고 참치액 1큰술, 진간장 5큰술, 물 3큰술, 물엿 3큰술 반 섞어주세요. 중불로 켜고 1분 볶습니다. 단맛을 좋아한다면 물엿을 반 큰술에서 1큰술 추가해도 좋습니다. 약불로 낮추고 뚜껑 닫아 1분 30초 놓아두세요. 뜸들이면 마늘쫑이 부드러워지고 간이 잘 스며듭니다. 골고루 섞어주세요. 뚜껑 닫고 1분 더 놓아둡니다. 1분 후 새송이버섯 넣고 중불로 켭니다. 5분 볶아주세요. 불 끄고 깨 2큰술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새송이버섯 마늘쫑조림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